자, 20번 문제는 그냥 단순히 1차 항과 n차 항의 곱이기 때문에 요 1차 항을 손댈 필요가 없었단 말이야. 그지? 이쪽만 건들면 돼. 근데 둘 다가 이제 n차 항으로 돼 있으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자, 요 식을 만약에 전개한다면 될 거란 말이야. 4, C, R에 1에 4-R 마이너스 X의 R제곱 이렇게 될까, 얘가. 그 다음에 요 놈은, 자, 우리가 요거를 문자를 R을 썼으니까 이거는 문자를 S로 쓰자고. 왜? 이거 두 개가 독립적인 식이니까 독립적인 문자를 써야 돼. 요 놈은 3CS 그리고 2의 3-S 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S 제곱이 될 거라고. 그럼 우리가 이거를 곱할 거란 말이야. 이거를 곱하면은 요걸 조금만 더 정리할게. 요 놈은 4CR에 마이너스 1의 R제곱에 X의 R제곱이 될 거고, 요 놈은 조금 더 정리해주면은 3CS의 2의 3-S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의 S제곱에 그 다음에 X의 S제곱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하고 이거를 곱한 게 제곱이 돼야 돼. 그 말이 이렇게 될까, 얘가? R 더하기 S가 2가 되는 경우. 그러면은 R이 0일 때, 얘가 2일 때, 1일 때, 1일 때, 2일 때, 0일 때가 되고, 그때 계수는 얘가 할까, 얘가. 그지? 그럼 먼저 R에 0을 넣으면은 4C0, 0이니까 1이지, 그냥. 그 다음 S에 2를 넣으면은 3C2, 그 다음 2, 그 다음 2를 넣으니까 1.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땅, 땅 구해서 세 개를 더하면 되는 거지.
쿨쿨.
알겠지? 요거 잡으려고 앞에 껐는데 앞에 거 떼고 뒤에는 안 되네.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대응을 해야 돼. 우리가 쉽게 식을 연산할 수 있는 거는 보통 2차항까지란 말이야. 그럼 이런 경우도 1차항 계수니까 차라리 이걸 전개하는 게 낫다니까. 2차항 정도쯤이야. 즉 뭐냐면 x의 4제곱, 그 다음 이거 두 개 곱한 거에 2배 이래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이렇게 될 거야, 얘가. 이렇게 적어놓고 그 다음에 요 식을 전개하면 뭐가 될까 적어봐란 말이야. 5, C, R에 x의 r제곱 마이너스 2에 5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적어놓으면 될까, 얘가. 그럼 먼저 이게 나오려면은 이거에 상수항하고 곱해야 되겠네. 즉 뭐냐? 마이너스 2하고 상수항, 즉 요거. 이래 적으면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어?
아니, 잠시만요. 네?
여기에 상수항하고 이거 곱하면 되잖아.
아, 네.
그러니까 이래 될 거야, 얘가. 이게 상수항. 요거잖아.
네.
그 이거 곱하니까 마이너스 1 곱하는 거 이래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요거에 3차항하고 될 거야, 얘가. 3차항이니까 3이 들어갈 거야, 얘가. 요렇게. 요거하고 이걸 곱할 거라고. 아, 그럼 1이네. 그럼 답이 이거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전개 안 해도 풀어도 돼요?
전개 안 하고 푸는 것도 되는데 굳이 우리가 요 2차항 정도 가지고 그렇게 복잡한 문자를 여러 개 쓸 필요가 있냐 이거지. 그 상황에 맞는 대응 방법을 써야지.
네.
아, 하나만 더 하자 가면 22번.
네.
아, 여기서 걸리네 자꾸. 자, 보자. 자, 먼저 요거의 전개식부터 만들어 보자. 19CR, 그 다음에 2에 19-R제곱, 그 다음에 X의 R제곱이고. 자, X의 K계수. 그럼 K를 넣으면 되겠지, 그죠? 19CK 2에 19-K. 그럼 K 플러스 1제곱은 당연히 19CK 플러스 1 2에 18-K. 자, 이렇게 NCR 중에서 여기가 변수로 되어 있으면은 알지, 그죠? 동그라미 팩, 세모팩, 동그라미 빼기 세모팩 이런 식으로. 즉 뭐냐면은 19팩, K팩, 19-K팩 이렇게 적어줘야지, 그지? 그리고 2에 19-K제곱. 그러면 이거 그냥 하면 되는데 왜 자꾸 안 될까? 이렇게 될 거고. 그래서 요게 크게 되는 이가. 그럼 자, 먼저 이거 없애면 되잖아.
네.
됐지? 그 다음 이거 날라가잖아. 그 다음 이거 없애면은 여기에 팩이 날아가는 거지. 이해했나? 아, 그러니까 이게 한 개 더잖아.
아,
그래서 하면 되지. 요 놈은 1에서 K까지, 요 놈은 1에서 K 플러스 1까지 한 개 더잖아. 얘도 마찬가지. 이거보다 이게 한 개 더 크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 아, 맞아, 맞아.
왜 이게 자꾸 안 되냐? 한 개 더.
아,
그러면 다 풀었잖아. 자, 정리하고 넘어가자.
어,
자, 40번 보자. 자, 뭐 이런 식이 있고 이런 식이 있고, 그래서 x의 n-1제곱 계수는 요놈하고 요놈을 곱해야 될 거고, 그 다음 뭐 요놈하고 여기 있는 놈을 곱해야 될 거고, 뭐 이런 짓을 한다는 거야. 그치? 그렇게 해서 이럴 것이다. 뭐 이해한도 어렵지 않고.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요렇게 두 개씩으로 만들어서, 즉 이렇게 두 개씩을 만들어서 이 뜻인 거야. X의 n-1제곱의 계수는 땡땡이고, 아, 그 말은 그냥 여기서 바로 보면 된다는 거지. 여기서 바로 보면 이 될까, 얘가 2n-1c n-1 그리고 x의 n-1 이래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계수는 얘가 되는 거지.
네,
그지? 그리고 이 별을 이용해서 구하게 되면은 이래 될까, 얘가? 요놈하고 요게 여기에 있는 차수거든. 그지? 그럼 여기는 나는 여기 있는 차수를 보자고. 그럼 이래 되겠지? NC 뭐시기가 나올 거라고. 그죠? NC 뭐시기. 그 뭐시기가 이거하고 요거하고 합이 요게 돼야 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곱할 거니까 이건 합이란 말이야. 합.
네, 네,
요거만 보면은 합이 요게 돼야 돼.
네.
그래서 요걸 이항하면 될 거야, 얘가. 그래서 n-k 이래 되는 거지.
아, 맞네.
그러니까 이래 된다고. 이거 더하기 이게 요거니까 이거를 이항하면 되잖아. 이 말인 거야, 내 말은. 알겠니?
아,
그래서 나가 이제 저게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조금 더 해서 한번 다도 한번 구해봐라. 다가 좀 더 어려운데. 자, 보자. 근데 요거 조금 이해해보자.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게 이래 보는 거야. K 곱하기 NCK 곱하기 NCK로 봐서 요 놈은 요 말에 의해서 이래 바뀌는 거라고. 그래서 이래 된 거야.
네,
그럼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나가 나왔다고. 왜 나왔냐면, 아, 당연하지. 이거와 이거는 같은 식이죠, 원래. 알고 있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여기 이제 뭐가 있냐면 이래 되는 거야, 얘가. 요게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자고.
n-1c k-1 곱하기 ncn-k. 그죠? 요게 이제 어떻게 바뀌는지 알아야지. 그래가지고 뭐 이거를 정리를 했더니 뭐가 나오는 거야. 그럼 뭔가 비약적인 뭔가 있는 거지. 그럼 우리가 뭔가 다른 데 걸 가져와야지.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이미 설명을 했잖아. 이거의 계수가 이거고 여기서 나오는 계수가 저거였잖아. 그러니까 요거잖아.
네?
아, 잠깐만. 이렇게 놓고 볼게. 그러니까 요 앞에 글들을 다 이해했어야 되는 거란 말이야. 우리가 요 놈의 이거의 계수가 뭔지를 알잖아. 요거잖아.
N-1.
이거잖아. 근데 우리가 요 놈과 요 놈을 이용해서 만드는 계수가 여기서 나오잖아.
네.
이게 가라고. 여기서 했잖아, 여기서.
아,
그러니까 뭐고? 요게 가라고. <laughs> 요게 이거라고.
와우.
그지? 그러니까 앞에 이해한 걸 다 머리에서 날려보낸 거지. 그러니까 이걸 못 찾는 거지. 그래서 여기 시그마가 없는 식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n 곱하기 2n 마이너스 1c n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근데 그 답이 있나?
아니요.
없지, 그지? 근데 그 다음 만드는 과정이 좀 어려웠단 말이야. 이 그 다음 만드는 과정이. 아, 보기에 요게 없고, 뜻. 근데 지금 보니까 보기에 2NCN, 뭐 2N으로 바뀐 게 보이지? 2N으로 바뀐 게. 그럼 이걸 이제 2N으로 어떻게 바꿀 건가를 생각해야 돼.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야지. 아, 문자가 있으니까 이렇게 적어놓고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요놈 빼기 요놈. 그럼 n팩이 되는 거가.
네.
그리고 이게 n이 곱해져 있다고. 그지? 목적이 뭐냐? 이걸 2n으로 바꿔야 돼. 그럼 2n을 바꾸려면은 2n을 곱해야 돼. 그럼 여기도 2n을 나눠야지.
와우.
이해했지? 그럼 봐라. 곱하니까 2n 팩이 되고, 요거 n하고 요거 곱하니까 n 팩이 되고, 그럼 2가 남으니까 이렇게 2분의 n이 나오고, 여기에 n 팩이 되고, 그럼 얘가 뭐가 되노? 동그라미 세모잖아.
와우.
이해했지?
네.
이런 연산들 지금 배우는 거지.
아, 사진 좀 찍을게요.
찍어라. 찍고 바로 그 다음 문제 또 해보자. 41번 해보자.
어렵스.
뭐 이 내용 자체가 개념이야. 자, 41번은 뭐냐면은 뭐 위에 주어져 있는 식을 이렇게 이해하겠다라는 거라고. 그럼 뭘 이해하느냐면은 요거의 요놈 계수, 이거의 이놈 계수, 이거의 이놈 계수를 다 더하라. 그 말은 아, 이거 똑같은 거야, 이거. 요거를 다 더한 다음에 x의 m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될 거 아니야? 이래 보는 거야. 그럼 이거를 다 더하면 어떻게 돼? 아, 등비수열의 합이 되는 거지. 그래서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자, 공비 마이너스 1로 할게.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초항, 그 다음에 공비의, 자, 항이 몇 개냐? 1 보면 되겠지? N 빼기 m 더하기 1 이렇게 하면 되지. 그죠? 많이 했지, 쌤하고. 요게 항의 개수야. 빼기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분모가 x가 되고 분자는 이걸 곱하니까 1 플러스 x의 m 마이너스 m 더하기 2가 되고 그 다음에 1 플러스 x가 될 거 아니야. 이거 아이가?
없는데요?
없어?
아,
어? 뭘 잘못한 거야? 잠깐만, 이걸 왜 적었지? 요거 초항이잖아, 초항. m제곱. 잘못 적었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그치? 그러니까 자, 요쪽 부분에 대한 개념 한번 정리해 보자. 자, 1 플러스 x의 n제곱은 요거란 말이야. 시그마 r은 0부터 n까지 ncr의 x의 r제곱이거든. 자, 먼저 우리가 요 식에다가 x에 1을 넣으면은 좌변은 2의 n제곱이 되고 우변은 nc0, nc1, nc2, nc3 이래 쭉 나올 거란 말이야. 물론 마지막에는 ncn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런데 x에 마이너스를 넣어보자. 그러면 좌변은 0이 되고 우변은 짝수는 플러스, 홀수는 마이너스, 짝수는 플러스, 홀수는 마이너스, 이런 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를 이항하면은 이래 될 거 아니야. NC1, NC3 이래 될 거고, 우변은 NC0, NC2 이렇게 나올 거거든. 그러면은 요게 홀수의 합이고 요게 짝수의 합이지. 근데 홀수의 합과 짝수의 합이 같다고. 그런데 우리는 이 식은 이래 볼 수 있잖아. 홀수의 합과 짝수의 합으로 더한 걸 볼 수 있지. 근데 얘가 같단 말이야. 그래서 아, 우리는 요거 한 놈이 이거의 반이구나, 이걸 알게 된 거야. 요 내용이에요, 요 내용. 그 지금 여기 뭐 홀수의 합 돼 있잖아. 홀수의 합. 맞나? 홀수의 합이니까 아, 이놈은 2의 2k 제곱의 반, 즉 2의 2k-1제곱 되는 거라고. 알겠지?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얘가 홀수의 합이네. 그러므로 얘는 2의 2k 제곱의 반이라고. 자, 그런데 우리는 또 하나의 반이 있지. 자, 또 하나의 반이 뭐냐? 요거 보자고. 이게 이제, 요게, 홀수일 때, 즉 예를 들어서, 7C0, 7C1, 7C2. 자, 요거는 2의 7제곱이라고, 그지? 자, 이거 홀수가 되면은 이런 일이 벌어지지. 이게 같은 거고, 요게 같은 거고, 요게 같은 거고, 요게 같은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앞에 반과 뒤에 반이 같은 거지. 그러므로 얘가 뭐가 되느냐? 2의 반. 자, 그럼 만약에 짝수면 어떡할래? 생각해 보자고. 즉 6C0, 6C1, 6C2, 6C3, 6C4, 6C5, 6C6은 요거거든? 그럼 요거는 어떻게 할래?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단 말이야. 뭐 예를 들어서 요만큼.
이게 얼마야 물어볼 수 있거든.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얘 얘가 같잖아. 그럼 이렇게 보면 그제? 2 네모 두 개의 6C3이 2의 6제곱이다. 그러므로 네모는 2의 6제곱 빼기 6C3, 6C3은 구하면 되니까 나누기 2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야. 얘는 이제 반이 될 수가 없지. 개수가 홀수개이기 때문에 항이. 자, 정리하자. 눈치 보니까 모르고 있네.
몰라요.
일단 가나를 푼 거 봐서는 요 문제가 제시하고 있는 개념은 이해한 것 같아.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요게 되는데 이게 뭔지 알아야지. 이게 뭔지. 그럼 나도 맞췄으면 왜 이걸 맞췄을까? 자, 이건 뭐냐면은 K개 중에 그냥 두 개 고르면 되는 거지. 그지? 두 개를 고르는데 이거 연속된 수가 뭐지? 연속하지 않는 경우인가?
네.
연속하지 않는 경우제. 그러면 되겠지? K개 중에 두 개를 고르는데 연속한 경우를 빼면 될까, 얘가? 이게 연속한 경우의 수지. 무슨 말인지 알겠나? 무슨 말이냐면은 1, 2, K-1, K개라는 수가 있으면은 요 중에 두 개 고른 거 중에서 연속한 거 이런 거야, 이거. 1, 2, 2, 3, 3, 4 마지막에 요거. 그럼 이거의 개수는 당연히 K 빼기 한 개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제 그 다음에는 요거 구할 수 있잖아, 이렇게. 넣으면은.
35?
이게 왜 안 구해지지? 요거는 시그마를 취하면은 또 하키스틱 수열이 나올 거고, 요거는 뭐 3에서 7까지니까, 그러니까 1에서 7까지 돼야지 2분의 nn 플러스 1이 나올 거야, 얘가. 3에서 7까지니까 적당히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거고. 다시 한번, 어?
K-1을 못 구했어.
이걸 못 구했다고?
아, KC 1은 했는데 K 빼기 1.
어. 그러니까 이거 이제 시그마 해봐봐. 요거 그냥 하면 되잖아. 이걸 왜 못 구한다고 하지? 아니, 이거는, 이게 이거잖아. KC 더하기 1 마이너스 K고, 1은 어차피 3에서 4까지가 5잖아, 5.
네.
요것만 구하면 될까, 얘가? 시그마 K는 3부터 7까지 K 구하면 되는 거야, 얘가. 아, 이게 등차 수열이잖아. 그럼 어떻게 돼? 2분의 7 더하기 3 항의 개수. 이게 답이잖아, 그냥.
맞죠.
아니, 뭐 이걸 못 구한다고 하지?
자, 요거는 지금 누가 봐도 요게 핵심이지. 이걸 중심으로 봐라 이 뜻인 거야. 그리고 네 자리 자연수니까 당연히 0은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되지.
네.
그치? 그럼 지금 A3이 가능한 수가 뭐가 되나 봐라고. 3, 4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A3이 3인 경우하고 A3이 4인 경우로 케이스 분리하면 되잖아. 이렇게 했니?
아, 아니.
그러니까 네가 지금 케이스 분리 잘 안 되잖아.
아,
자, 완성해보자. 좀 찝찝하면은 찝찝하다고 얘기를 해야지. 자, 이게 핵심이야. PK는 P의 12-K와 똑같아. 그러면 이래 될까, 얘가? P, 여기에서 임의로 K개의 원소 선택할 때 이 원소가 연속하는 그게 될 확률이 PK라 했으니까 P2가 있고 P3이 있고 쭉 있을 거라고. 그리고 마지막에 뭐가 있을 거냐면 P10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은 저 말에 의해서 P2하고 P10하고 같잖아.
네.
그럼 P3하고 P9가 같겠네? 이래 될까, 얘가? 그러면 최소값이 어디 있겠노? 가운데 어디에 있는 거지.
아,
이게 같은 수니까.
네.
지금 무슨 말이냐면 마치 이런 거, 우리 2차 함수. 이쪽 양쪽이 같네? 그럼 여기에 최소값이 있겠네. 이런 거. 그러니까 일단 어떤 10은 확실히 아니라는 거지.
음,
니은을 하려고 하면 풀리는 건데. 자, 1부터 15까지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세수를 택하여 순서를 나열할 때 등차수열이 될 확률이지. 일단 분모는 쉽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네.
자, 그럼 분자의 개수, 응?
아, 순서대로 나열이니까 15, 8, 아, 15 P3 아니에요?
아니지.
순서대로 나열인데?
세수가 나열된 순서대로. 아, 그렇네. 어, 그래? 아, 그래. 자, 그러면 등차수열이 되는 거는 1, 2, 3 해서 15가 있는 거야. 그럼 먼저 공차가 1인 경우, 뭐 이렇게 될까, 얘가? 1, 2, 3, 근데 마지막으로 말하고 뭐가 되겠노? 13이잖아. 그럼 개수는 어떻게 돼? 요게 개수라고 했잖아. 왜? 13 빼기 1 더하기 1이니까. 이때 13개 나온다고. 그러면 공차가 2일 때는 15, 13, 11 나오잖아. 이거 11이라고. 공차가 3일 때는 6을 빼면 되겠지. 15에서. 그럼 6을 빼면은 9가 되겠네. 이렇게 될 거야, 얘가. 제일 마지막 뭐가 되겠노? 1, 7, 1, 8, 15. 한 개잖아. 그럼 1 쭉 더하는 거야, 얘가. 그럼 뭐 등차수의 합이네. 그냥 1, 3, 5, 7, 9에 나갈 거니까.
1, 3, 5, 7,
그리고 어떻게 구한다노? 홀수잖아. 그럼 홀수의 개수 보면 되는 거지. 홀수가 몇 개야? 7개잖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아,
맞나?
근데 안 맞네.
어?
근데 곱하기 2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반대
그렇네.
맞죠?
그래서 곱하기 2를 하면 되지.
그 1번.
그렇지. 자, 저 A의 부분집합 중에서 부분집합은 되게 많겠지? 뭐 공집합, 그 다음 1이 원소인 집합, 2, 뭐 이런 거, 혹은 뭐 1, 2, 뭐 쭉 있을 거라고 마지막에는 1, 2, 3, 4 이랬을 거야. 그지? 그럼 부분집합의 개수는 당연히 다 알고 있지. 2에 원소의 개수를 지수로 넣으면 돼. 그죠? 이게 부분집합의 개수야. 그럼 우리 이 16개의 부분집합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를 택했는데 한 집합이 다른 집합의 부분집합이 돼야 되는 거야. 자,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가 하나의 부분집합을 고를 때 그거를 원소의 개수에 따른 분류를 하면 돼. 예를 들어서 A의 부분집합 X가 있는데 또 다른 부분집합 Y가 이렇게 되면 될까, 얘가. 그지? 근데 우리가 저 X를 고를 때 X의 원소가 4인 경우, 3인 경우, 2인 경우, 1인 경우도 되나? 1인 경우도 되나? 뭐 하여튼 원소의 개수에 따른 분류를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부분집합 X를 골랐어. 그 X가의 부분집합의 원소가 4개면은 우리는 그 4개의 원소로 만든 부분집합을 고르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고. 그래서 먼저 원소가 4개인 X의 부분집합은 1개지. 그죠? 원소가 4개짜리 부분집합 하나밖에 없지. 그럼 우리가 1, 2, 3, 4로 만든 부분집합은 요게 될 거야, 얘가. 근데 내가 1, 2, 3, 4를 X로 잡았다고. 그 Y는 1, 2, 3, 4가 될 수가 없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
여기까지 이해했나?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볼게. 자, 내가 원소가 3개인 부분집합을 X 잡는 거야. 원소가 3개인 부분집합 X를 잡는 방법은 요거지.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X를 이렇게 잡은 거야. 알겠나? 그럼 내가 2, 3, 4로 만든 부분집합을 고르면 될까, 얘가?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될 건데 내가 2, 3, 4를 X로 잡았으니까 Y는 2, 3, 4로 잡으면 안 되겠지? 그래서 빼기 1 이래 된다고. 알겠나? 이건 어떻게 되지? 한 개가 있으면 무조건 공집합밖에 안 되는데 이것도 되나? 공집합 또? 되겠지. 뭐 공집합에 대한 뭐 예외 규정이 없으니까. 자, 그러면 이 원리를 이용해서 지금 답을 한번 내보자. 그게 네가 완벽하게 이해한 거니까.